복부와 장요근 마사지부터 시작할게요. 배꼽을 찾으시고 골반 아래쪽 만져보시면 가장 튀어나와 있는 돌기가 만져지실 거예요. 그게 ASIS거든요. 배꼽에서 양쪽 ASIS를 잇는 선을 그었을 때 그 중간 부분 짐작 삼아서 짚어주시면 되고요. 정확하지 않아도 됩니다. 대략적인 그 위치를 찾으시면 돼요. 자, 엎드릴 건데 내가 혹시 너무 아파서 10초도 못 있겠다 하시는 분들은 수건을 이렇게 덧대어서 엎드려 주시면 됩니다. 엎드려 볼까요? 중간 부분에 엎드렸으면, 자, 내가 너무 아픈 분들은 팔꿈치를 이렇게 받쳐놓고 힘을 푸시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상체 머리까지 완전히 엎드릴 거예요. 자, 숨 쉬면서 30초 기다려 볼게요. 자, 숨 한번 같이 코로 마셔볼까요? 천천히 마시면서 몸속으로 들어오는 공기를 컨트롤 해보세요. 등 뒤로 보냅니다. 다시 뱉으면서 긴장을 다 푸세요. 오케이, 너무 좋아요. 자, 여기서 손으로 바닥을 짚고요. 팔에 힘을 살짝 써서 허리에 부담되지 않도록 상체 올라올게요. 아주 잘하셨어요. 이제 얘를요, 내 겨드랑이 부분에 이 가운데 홈을 넣고 그냥 편안하게 누워줄 거예요. 두 무릎 포개고 머리도 팔뚝 위에 이렇게 받쳐가지고 목과 어깨 긴장 푸세요. 자, 가만히 기다려 볼까요? 자, 지금 어깨 힘을 아마 꽉 잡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힘을 싹 놔보세요. 온몸의 긴장이 천천히 풀립니다. 좋아요. 이제 살짝 사선 앞쪽으로 몸통을 기울여 볼까요? 머리 완전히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조심히 올라오실 거고 뒤돌아서 반대쪽. 자, 겨드랑이를 홈에 끼워서 측면을 바라보고 편하게 누울게요. 좋습니다. 이제 사선으로 살짝 기울여 볼까요? 오케이, 아주 좋습니다. 상체 올라오시고 다시 복부로 갑니다. 포인트 복부 쪽으로 내려주시고, 자, 아까 찾았던 그 부위 포인트에 편안하게 엎드려서 휴식할게요. 숨 쉬세요. 오케이, 좋아요. 마찬가지 가슴 힘으로 밀어서 상체 올라오시고, 이제 얘를 베고 누워볼 건데 얘를 어설프게 베고 누우시면 안 돼요. 보시면은 이 아래쪽 돌기 있죠? 이게 내 등 부분에 이렇게 확실하게 딱 얹어질 수 있도록 위치를 잘 잡아서 누워주셔야 돼요. 자, 아래쪽 돌기를 등 부분까지 올려놓고 그대로 머리가 살짝 뒤쪽으로 제껴져 있는 상태. 요대로 팔은 몸 옆에 차렷할 건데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게 세팅해주고 힘 푸세요. 자, 그러면 아까 그 작은 돌기가 내 등 뒤쪽을 딱 누르고 있어야 돼요.
좋습니다. 자, 이제 양팔을 천장으로 앞으로 나란히 해볼까요? 여기서 손끝을 천장으로 쭉 뻗어요. 누가 팔을 이렇게 천장으로 잡아당기는 느낌. 그 다음에 당겼던 힘을 툭 풀어보세요. 그럼 중력 때문에 내 어깨가 보세요. 바닥으로 쭉 내려가집니다. 다시 손끝 천장 뻗어줬다가 다시 힘 풀면서 중력 방향으로 어깨뼈 내려주기. 둘. 천천히 움직여보세요. 그러면 그 돌기가 어깨뼈 사이에 위치한 다음에 어깨뼈를 움직이기 때문에요. 훨씬 더 지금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 넷, 다섯. 자, 지금 목에 힘 한 번만 풀어주세요. 머리도 힘 풀어요. 아홉, 열. 오케이, 천천히 팔 차렷. 아주 좋습니다. 자, 손으로 머리 가져가시고요. 머리를 딱 일으키세요. 목에 긴장 안 되게 손의 무게로 머리 일으킨 다음에 옆으로 굴러서 조심히 일어날게요. 요렇게 잘 일어나셔야 긴장 없이 지금 몸을 효과적으로 풀 수 있습니다. 다시 복부 엎드릴까요? 포인트 찾아주시고 엎드려 볼게요. 자, 그러면 아까 처음에 했을 때보다는 조금 견딜만 해야 돼요. 그래도 지금 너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가만히 계시고요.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요. 오른다리 무릎을 살짝 천천히 접어줬다가 천천히 펴주고 다시 반대쪽 천천히 움직이셔야 돼요. 빨리빨리 움직이지 마세요. 번갈아 가면서. 좋아요. 자, 이때 아마 다리와 관련된 근육들이 조금 타이트하신 분들은 무릎을 접었을 때 무릎 압통이 조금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무릎의 굽힘을 조금만 접어보세요. 그래서 이걸 반복을 하다 보면 점점 이제 근육들이 굳어져 있다가 움직임을 만들어주면 적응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때 조금 접었던 무릎을 조금만 더 많이 접어보는 거예요. 지금은 조금씩만 접으세요. 마지막 한 번씩만 더. 오른다리, 왼다리. 오케이, 좋습니다. 상체 일으키시고 좋아요. 자, 얘를 다시 겨드랑이에 가져가서 사선으로 누워줄 건데 보시면은 이 튀어나와 있는 돌기 있죠? 얘가 이 가슴 근육 앞쪽에 요게 요렇게 딱 위치할 수 있도록 겨드랑이를 끼웠어요. 옆으로. 그러면 아까 말했던 그 가슴 근육 포인트가 이 잘 얹어질 수 있도록 맞춰주시고 여기서 머리 힘을 풀어보세요.
지금 가슴 근육이 눌려서 마사지 되고 있어야 돼요. 자, 숨 한번 크게 마셔볼까요? 몸통이 공기로 가득 차고요. 편하게 뱉으면서 온몸의 긴장 한 번 더 푸세요. 너무 좋습니다. 조심히 올라오셔서 반대쪽 한번 해볼까요? 이제는 내 오른쪽 가슴 부분을 겨드랑이를 끼워 누우고 사선 앞쪽으로 살짝 기울이면서 이 꼭지점에 잘 맞춰주세요. 그 다음 힘풀기. 자, 숨 한번 크게 마셔볼까요? 가급적 공기를 등과 허리 아래쪽으로 보내주시고 편하게 뱉습니다. 좋아요. 상체 올라오셔서 다시 목에 베고 누워줄게요. 자, 내가 제일 편한 위치 잘 잡아주시고요. 잠시 손바닥 천장 힘 풀고 기다리기. 자, 이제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했어요. 이제는 작은 원을 한번 그려볼까요? 양손으로 농구공 두 개를 그린다 생각하면서 원을 그려보세요. 6, 7, 8, 9, 10. 반대로 원 그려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목과 머리에 힘 한번 풀어주세요. 9, 10. 좋아요. 멈춰서 이젠 오른팔 만세, 왼팔 차렷.
반대 교차. 자, 팔의 움직임은요. 혹시 지금 만세했을 때 어깨 관절에서 좀 통증이 느껴지거나 우둑우둑 소리가 난다거나 하면 움직이는 범위를 한번 줄여보세요. 그래서 한번 범위를 찾아보세요. 내가 어느 만큼 움직여야 통증 없이 움직일 수 있는지. 그래서 그 범위에서 하셔야 돼요. 항상 통증 없이. 목의 긴장 푸시고 머리 힘 한 번 더 푸세요. 이거 팔 움직임에 집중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목에 긴장하게 되거든요. 포인트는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머리 힘 푼다, 목에 힘 푼다, 숨 쉰다. 좋아요. 6, 7, 8, 9, 마지막. 오케이. 양팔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 이제 팔을 옆으로 살짝 벌려볼까요? 다시 모아볼게요. 이때 혹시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팔꿈치를 구부려서 벌려도 좋겠습니다. 다시 둘. 자, 근데 이때 많이 벌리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셋. 팔을 벌릴 때 내 가슴 앞 근육을 같이 늘려주는 느낌으로 벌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혹시 통증이 있는 분들은 내가 방금 말한 앞 근육 가슴이 잘 신장성 수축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근육이 움직임이 아직 적응이 안 돼서 그래요. 그런 분들은 마찬가지 범위를 줄이세요. 7, 8, 9, 마지막. 오케이, 너무 좋습니다. 자, 손으로 머리 받쳐서 어지럽지 않도록 천천히 옆으로 굴러 일어날 거고요. 자, 마지막 세트 한 번 더 갈게요. 복부로 가져옵니다. 복부 눌러줄게요. 자, 이제는 완전히 긴장을 푼 상태에서 오른다리 무릎을 살짝 접었고요. 종아리를 안쪽, 바깥쪽으로 움직여 보세요. 더 아플 거예요. 천천히요. 5, 6, 어깨 머리 힘 푸세요. 7, 8. 좋아요. 다리 펴주시고 반대쪽 접어서 시작. 천천히 종아리를 안쪽 바깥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너무 좋습니다. 힘 풀어주실 거고 상체 일으킬까요? 오케이. 자, 마지막이에요. 다시 목 베고 누워줄 거고.
자, 이제는 양팔을 이렇게 감싸세요. 그리고 힘을 푸세요. 자, 거기서 어깨 중심만 왼쪽, 오른쪽으로 천천히 체중을 더 실으면서 한번 풀어보세요. 이게 혹시 불편하신 분들은 가만히 계셔도 돼요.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내가 왼쪽과 오른쪽 중에서 특별히 더 아픈 곳이 있거든요. 그럼 그 부분을 잠시 지그시 더 체중을 실어서 누르고 기다리셔도 됩니다. 작은 범위에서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멈춰주고 이제 팔을 반대로 감아줄까요? 자, 똑같이 가만히 있을 분 가만히 계시고 움직일 분 움직여보세요. 5, 4, 3, 2, 1. 오케이. 손으로 머리 받쳐서 상체 옆으로 굴러 일어날 거고, 자, 이제는 얘를 하체 쪽에 둘 거고 오금을 곡선 부위에 이렇게 대고 한번 누워보세요. 힘만 풀고 계시면 돼요. 자, 거기서 아주 살살 무릎을 살짝 들었다가 내려볼 건데 너무 세게 팡 치지 마세요. 진짜 살살살 멈춰주시고, 자, 이제 얘를 종아리 쪽으로 내려주셔서 잠시 기다리기. 자, 마찬가지 다리를 살짝 들었다가 퉁, 퉁 쳐줄까요? 오케이, 멈춰주시고 이제 반대쪽 오금 뒤로 가져가서 잠시 기다리기. 자, 가볍게 오금 쳐줄게요. 진짜 살살 하세요. 계란 치듯이.
멈춰서 이제 얘를 종아리 쪽으로 가져올까요? 잠시 기다릴게요. 어깨와 목에 힘 한번 푸시고 편하게 누워주세요. 자, 다리 툭, 툭. 이렇게 멈춰서 풀어줍니다. 다리 한번 펴고 상체, 하체 완전히 긴장 풀어보세요. 자, 몸이 좀 개운해진 게 느껴지셨나요?